엠마누엘과 그리고 그를 따르는 자들 중 형제들이 젊은 여자일로 인해 서로 대화하고 있는 동안에 가룟 유다라는 형제는 잠깐 몰래 빠져나와 자기의 길로 가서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을 찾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엠마누엘을 당신들에게 넘겨줄 것이니 당신들은 나에게 어떤 대가를 지불할 것인가? 그들이 가룟 유다의 말을 듣고 심히 기뻐하며 그에게 말하였다. 은 삼십 냥을 값으로 줄 것이다. 그들과 거래를 끝낸 가룟 유다는 다시 자기의 길로 갔으며 그때부터 그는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에게 엠마누엘을 팔아 넘길 기회만 찾고 있었다. 무교절 첫날에 엠마누엘과 그를 따르는 형제들과 자매들이 그에게 다가가 말하였다. 랍비여, 유월절에 먹을 양식을 우리가 어디에서 구하며 준비해야 하오? 그들의 말을 들은 엠마누엘은 그를 따르는 자들 중 두 형제를 택하여 말하였다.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면 물동이를 들고 물을 길어가는 사람을 볼 것인데 그를 따라가서 이렇게 말하여라. 우리 랍비의 말에 랍비의 때가 가까이 왔으니 랍비와 또 그를 따르는 형제들과 자매들이 함께 너의 집에서 유월절을 보낼 것이다. 라고 하라. 엠마누엘의 이 말을 들은 두 형제가 예루살렘 성전 안으로 들어가 보니 정말로 엠마누엘이 말한 그대로 물동이를 들고 물을 길어가는 사람을 보게 되었다. 그래서 그에게 엠마누엘이 말한 것들을 그대로 전하자 그는 유월절 양식을 먹을 수 있게 자기의 방을 내어주었다. 그리하여 엠마누엘과 그를 따르는 형제들과 자매들은 그곳에서 유월절 양식을 먹을 준비를 하였다. 날이 저물었다. 엠마누엘과 그들은 다 같이 모여 양식을 먹고 있었을 때 엠마누엘은 그들을 향해 이렇게 말하였다. 나는 지금 진실로 너희들에게 말한다. 너희들 중에 한 형제가 나를 배반할 것인데 그는 자기의 값을 받을 것이다. 야웨 아버지와 메시아 엠마누엘의 사랑은 누구에게나 동일합니다. 항상 야웨 아버지 안에서 평강과 은총과 안식과 기쁨을 누리십시오. 야웨 아버지를 믿고 사랑하는 모든 형제자매 여러분, 메시아 엠마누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